오늘 할 게임은 안지, 암시라는 스팀 공포 게임이고요. 게임의 스토리는 야근을 마치고 집에 가는데 엘리베이터가 멈춰 비상계단으로 내려가는 내용이라고 하네요. 어, 진짜 공포인데?
어, 진짜 공포인데?
그럼 재밌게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. 가보자. 어, 오늘 하루도 힘들었다. 빨리 집에 가야지. 근데 엘리베이터가 망가졌네. 쉣. 어, 뭐야. 어. 눈이 빨개. 아, 이게 나구나. 아, 깜짝이야. 아, 이게 내 발소리야, 지금? 아씨. 구두 신었나봐. 어, 시끄러. 왜 하필 또 구두를 신었어? 일단 내려가자. 헉! 지금 여기 이십 층이야? 언제 내려가냐, 이거? 아, 여기서 떨어지는 건 안 되겠지? 아우, 아, 신발을 좀 벗어봐. 시끄러워 죽겠네. 문 안 열리나? 안 열리네. 어, 무서워. 나 고소공포증 있단 말이야. 어, 깜짝이야. 아, 내가 좀 괜찮은데? 어, 괜찮아. 뭐지? 아, 꼭 이렇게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는 인간들이 있어요. 어? 지네 집 방구석이야, 뭐야. 십팔. 아, 십팔 층이라는 거였는데? 이런 십팔. 오, 깜짝이야. 진짜 십팔이네. 언제 내려가냐, 이거. 어? 무릎 아플 것 같은데? 왜 이렇게 로봇처럼 걸어가? 그러니까 누가 구두 신으래? 회사라서 신어야 되나? 십육 층.
근데 앞에가 왜 이렇게 안 보이지? 시야가? 시력이 안 좋나? 어? 불이 깜빡거려. 재떨이도 있네 여기. 어, 여기 폴리스 라인이 있는데? 폴리스 라인이 맞나? 그냥 위험하다고 해놓은 건가? 고치면 되잖아. 왜 이렇게 묶어놨지? 십사 층. 여기 불이 다 깜빡거려. 어, 씨. 어, 뭐야? 어, 이상현상 발견했다. 뒤로 가야 되나? 아, 이거 아닌가? 어, 씨. 아, 내가 발로 찼나봐. 깜짝이야. 십삼 층. 아직도 십삼 층이야. 오늘 운동은 이걸로 퉁치면 되겠다. 야근해서 힘든데 계단으로까지 내려가고, 어? 이 정도면 운동 다 한 거지 뭐. 구두를 벗는 게 낫지 않을까? 주인공아? 어. 뭐야, 어디서 나는 소리야? 문 열리는 소리가 났는데 여기가 아닌가? 어? 어, 씨! 어, 누구세요? 뭐야? 아, 내가 너무 시끄러워서 시끄럽다고 저런 건가? 아, 깜짝 놀랐네. 아, 좀 시끄럽긴 해. 팔 층. 어? 쉣. 뭐지? 위를 봐도 되는 건가? 어, 뭐야, 누구세요? 헉! 어!
뭐야? 우리 회사 비상계단 팔 층의 귀신 확인. 동료들한테 말해줘야지. 팔 층에서 담배 피지 말라고 말해줘야겠다. 아, 씨. 계속 소리가 나는 것 같아. 바람 소리야? 아, 아니잖아. 뭔 소리야. 어, 씨, 빨리 내려가자, 그냥. 빨리 가기 안 돼? 어, 어. 뭐야. 어. 뭐지? 끝이야, 이게? 다시 실행해볼까? 어? 뭐야? 어, 아니야. 그렇게 진행되는 거였나봐. 십오 층이잖아. 헉, 여기 그 아까 위험하다고 폴리스 라인 돼 있던 덴데? 왜 이게 이렇게 돼 있지? 어, 위험한 거 아니야, 진짜? 아, 근데 나 칠 층까지 내려갔는데, 어? 다시 올려놨네? 아, 짜증나네. 언제 내려가 또? 어! 뭐야, 뭐야, 깨지는 소리 났는데? 어? 어, 죄송해요. 제가 오늘 구두를 신고 와서 내일부터 안 신을게요. 너무 화나셨네. 어? 미친. 아까 본 귀신이 이렇게 입고 있었는데? 이 빨간 구두 귀신 거잖아. 내가 귀신이야? 어, 씨. 그럼 이제 귀신 나와도 안 무서워해도 되겠네?
어, 어, 아니야. 나 귀신이니까 쫄 필요 없어. 시끄러, 임마. 시끄러 죽겠네. 어. 아, 왜 자꾸 던져, 유리를. 누구세요? 아, 빨리 내려가자, 그냥. 아, 탭댄스 추시나 왜 저래. 시끄러요. 난가? 어, 뭐야. 천둥번개 쳤어. 어, 비 온다, 비 와. 어, 망했는데? 비 오는 이 표현 뭐야? 나 우산에 있나? 아, 근데 나 귀신이잖아. 그래도 비 맞긴 싫은데? 어, 비 오는 거 진짜 리얼하다. 비 오면 이렇게 시야가 좀 안 보이잖아. 아, 계속 쫓아오시네. 누군지 몰라도. 뭐야. 여기 몇 층이야? 육 층. 드디어 육 층이다. 아, 진짜. 걸리적거리네. 어? 옆에 건물이 보이네? 어, 왜 이렇게 안 보여? 어. 어? 헉. 아니, 뭐야. 내가 누구야 도대체. 내가 쟤야? 나 분명 하얀 구두 신고 있었는데? 아, 뭔데. 내 라이벌이야? 내가 먼저 왔어. 여기 내 구역이야. 딴 데 알아봐. 여기 옆에 비어있네, 건물. 어. 아니지, 나 귀신이잖아. 나와, 씨. 이 층. 어? 아, 진짜. 아, 내 구역이라니까.
어, 끝났다. 뭐야, 그럼 나 가면 되는 거야? 어, 뭐야. 내가 움직이는 거 아닌데? 어, 씨. 어. 어, 뭐야? 끝났어? 어, 씨. 어. 아, 그러면 첫 번째는 진짜 주인공이고 두 번째는 그 귀신의 입장에서 내려간 것 같은데? 그 귀신이 여기서 떨어졌는지 혼자 그렇게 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떨어져서 죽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원한이 있는 귀신이 여기에서 나타나는 내용인 것 같은데? 어, 귀신끼리 싸우는 게 아니었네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더 재밌고 무서운 공포게임으로 돌아올게요. 그럼 안녕. 오, 깜짝이야.